요즘 들어 유난히 피곤하고 아무리 자도 개운하지 않은 분들 많으시죠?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야기는 꼭 들어보세요. 이건 단순한 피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몸속의 에너지 엔진 갑상선이 보내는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갑상선은 목 앞부분에 있는 작지만 강력한 기관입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이 몸의 속도를 조절하죠. 그런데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몸이 느려집니다. 쉽게 피로해지고 손발이 차고 살이 찌며 기억력도 떨어지죠. 반대로 호르몬이 너무 많으면 몸이 과열됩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리고 불안하며 체중이 줄어들어요. 문제는 이런 증상들이 워낙 일상적인 탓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노화나 갱년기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혈액검사로 이 병은 명확히 구분됩니다. 정기검진 때 티에스에이치, 프리 티사 항목만 추가해도 조기 발견이 가능하죠. 다행히 치료는 어렵지 않습니다. 기능 저하증은 부족한 호르몬을 약으로 보충하고 항진증은 과다한 호르몬 생성을 억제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균형이에요. 몸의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면 결국 모든 시스템이 흔들립니다. 피로가 계속되고 체중이 이유 없이 변하며 마음이 쉽게 가라앉거나 불안하다면 이젠 단순한 피곤으로 넘기지 말고 갑상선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건강의 핵심은 몸의 속도를 바로잡는 것. 당신의 엔진은 지금 어떤 속도로 움직이고 있나요? 건강한 백 세 시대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도 우리 건강상담실 건강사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영상 제목을 클릭해주세요.